안녕하십니까. 오월 마지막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사,
유지훈 경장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대전지방경찰청 무궁화홀에서는 대전지역 이백육십일 개 기관과 단체가 공동 참여하는 형태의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 추진본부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추진 배경 설명을 시작으로 대전경찰청장의 식사와 시장, 시의회의장, 교육감, 그리고 대전사랑 시민협의회장의 축사가 있었으며 선언문 낭독 후 하하하 운동 로고 선포식과 하하하송 공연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 추진본부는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각 기관과 단체가 공동 참여하여 범죄와 사고 예방 중심의 사회 안전망 구축을 위한 총체적 컨트롤 타워 역할과 허브 기능을 수행하면서 범사회적 공감대 확산과 함께 세부 과제들을 공동 실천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대전지방경찰청 무궁화홀에서 대전지방경찰청과 도로교통공단 대전충남지부 주최 대전광역시가 후원하는 이천십삼 년도 교통사고 줄이기 운동 범국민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교통 관련 기관과 협력단체, 그리고 무사고 운전자 이백육십육 명을 포함하여 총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전지방경찰청에서는 이번 교통사고 줄이기 운동 범국민대회 행사를 계기로 참석한 교통관계기관과 협력단체, 그리고 무사고 운전자에게 자긍심을 부여하고 사회적 책임의식을 높이며 긍지와 사명감을 마음에 담아 교통사고 줄이기에 매진하여 새로운 교통문화 정착에 선도적 역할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디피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